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국내 상장 ETF 고르는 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티에프의 정의와 장점을 간단히 살펴볼게요. 이티에프는 Exchange Traded Fund라고 하고 어떤 시장의 인덱스를 만들어서요. 그 인덱스를 추종하는 펀드를 만들어요. 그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을 시켜서 투자자들이 주식처럼 편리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만든 상품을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인덱스를 추종하는 펀드를 주식처럼 잘게 쪼개서 거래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티에프만의 장점은 펀드와 다르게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직접 매매를 할 수 있고 수수료가 펀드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고요. 이티에프는 지수라는 어떤 바스켓을 사고 파는 거기 때문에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종목들이 같이 들어있겠죠. 개별주를 투자할 때는 그 주식에 대해서 남들보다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한데 이티에프는 개별 주식들을 분산해서 매입하기 때문에 개별 주식 매매에서 생기는 리스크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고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할 수 있어요. 이티에프는 시장만 있다면 어떤 인덱스를 만들어서 거래를 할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산들이 시장이 다 있겠죠. 금 시장도 있을 거고 은 시장, 석유 시장, 뭐 주식 시장, 채권 시장 다 있을 거 아니에요. 부동산 리츠 시장도 있을 거고 그런 다양한 자산군의 인덱스만 만들면 주식처럼 매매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자산군에 투자할 수 있죠. 자산배분 투자할 때는 여러 가지 자산군을 분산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 여러 가지 자산군을 또 디테일하게 개별 자산을 하나하나 살펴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티에프로 자산군을 그냥 크게 나눠서 투자하면 어쨌든 간에 개별 종목을 알지 못해도 여러 가지 자산에 손쉽게 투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자산배분 투자 시에 도구로 사용하기가 편리해요. 먼저 국내 상장 이티에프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면 세금 체계 때문에 현재로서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와 국내 기타 이티에프로 분류하면 편할 것 같은데요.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는 ETF 자산에 국내 주식을 현물로 가지고 있는 걸 이, 이야기하고요. 코덱스 이백, 코덱스 바이오, 아리랑 고배당주 같은 이티에프가 있어요. 그리고 국내 기타 이티에프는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가 아닌 국내에 상장된 모든 이티에프를 이야기하는데 현물 ETF 중에서는 해외 주식과 채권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선물, 파생상품, 혼합상품 해서 이런 다양한 상품들을 다루는 이티에프를 국내 기타 이티에프라고 하고, 세부 분류를 보면 해외 주식 이티에프가 있겠죠. 그러니까 국내 상장 해외 주식형 ETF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미국 나스닥 백에 투자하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이라는 이티에프가 있고, 채권 상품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는 코덱스 국고채 삼 년이라는 국고채 삼 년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있고요. 또 선물이라고, 현물은 자산의 현재 가격을 바탕으로 거래를 하는 거고 선물은 자산의 미래 가치를 매겨서 거래를 하는 건데요. 미국채 같은 경우는 선물 바탕의 인덱스를 추종하는 타이거 미국채 십 년 선물이라는 게 있고, 이런 걸 만약에 사게 되면 십 년 만기 미국 국채에 투자하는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파생 이티에프는 레버리지나 인버스 같은 파생 전략이 들어간 걸 얘기하고, 혼합 이티에프는 대표적으로 코덱스 이백 미국채 혼합이라는 이티에프가 있는데, 이거는 어떤 이티에프냐면 코덱스 이백이라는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와 타이거 미국채 십 년 선물이라는 이티에프를 사 대 육으로 혼합을 하거든요. 매일매일 rebalancing을 해요. 이런 식으로 rebalancing 과정까지 해주는 혼합형 이티에프가 있고, 이런 모든 이티에프들은 국내 주식형 이티에프와 다른 국내 기타 이티에프에 속하게 됩니다. 현재로서 과세 체계가 서로 다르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예전에 언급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검색할 때 먼저 용어를 살펴보면, 예시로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고배당 커버드콜 합성 H라는 이티에프가 있거든요. 이 이티에프의 이름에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어떤 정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요 일 번에 해당되는 코덱스라는 거는 브랜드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코덱스, 킨덱스, 타이거 이런 식으로 자산 운용사별로 브랜드가 따로 있는데, 그런 브랜드가 먼저 첫 번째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번 미국이라 돼 있죠. 이렇게 국가가 중간에 나와요. 그래서 뭐 미국, 인도, 중국 이런 식으로 국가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삼 번 이티에프는 정의가 어떤 인덱스를 추종하는 펀드를 상장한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추종하는 인덱스가 항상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에스앤피 고배당 지수라는 어떤 지수를 이 이티에프가 추종하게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 지수의 가격을 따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삼 번 추종하는 지수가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운영 전략이 있는데, 운영 전략은 커버드콜, TR, 레버리지, 인버스 같은 게 있고 아주 많진 않아요. 몇 개밖에 없으니까 자꾸 ETF 이름을 보시다 보면 아, 이런 이름이 나오면 이런 전략이구나 하고 간단하게 알 수 있고, 전략에 대해서는 금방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가로가 하나 쳐져 있는데 가로 안에는 합성과 H라는 단어가 두 개가 있을 때도 있고 아무것도 없을 때도 있고 하나만 있을 때도 있어요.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H가 들어있으면 환헤지를 했다는 거고요. H가 없으면 환노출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합성은 스왑 거래라는 자산 운용사 간의 거래를 통해서 장부상의 가격만 추종하게 만든 상품이 있거든요. 이런 게 합성이라고 표시가 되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읽어보면 코덱스에서 나온 미국 국가의 에스앤피 고배당 지수를 추종하면서 커버드콜 전략을 쓰는 합성 이티에프이며 환헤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름에 써 있는 거죠. 운영 전략에 대해서 그러면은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네 가지 정도 대략 살펴보면, 커버드콜은 주식을 보유한 상태에서 콜옵션이라는 거를 매도를 해요. 그래서 주식이 떨어지더라도 조금 손해가 덜하게 되고 주식이 오를 때는 뭐 이득이 조금 줄어들지만 전반적으로 안정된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는 전략이 커버드 콜이라고 하는데, 보통 배당주 같은 경우는 상승 여력이 적으니까 하락할 때 방어를 해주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느낌으로 에스앤피 고배당 커버드 콜이라는 전략을 썼다는 거고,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전략을 티알이라고 해요. 레버리지라는 것도 있겠죠. 배수로 지수를 추종하고 보통 이 엑스, 삼 엑스라고 표시됐을 때도 있어요. 그럼 두 배, 세 배란 소리고, 인버스는 지수와 반대로 가는 소리고요.
일 엑스, 이 엑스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리고 합성과 H 여부가 있죠. 오 번에 합성은 증권사와 자산운용사 간의 스왑 거래를 통해서 수익률만 추종하는 걸 의미하는데요. 원래 합성이 아닌 것들은 지수 인덱스를 추종하는 어떤 자산이 이티에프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선물이든 현물이든 있어야겠죠. 근데 합성이라는 건 증권사가 여러 가지 자산을 다 바스켓에 넣기가 힘드니까 자산운용사한테 수익률만 거래를 하자, 그러니까 장부상으로 돈만 거래를 하자, 이런 거래를 한 거예요. 스왑 거래라고 하고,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고배당 커버드콜 합성 이티에프를 사면요, 이 ETF 안에는 미국 에스앤피 고배당이라는 주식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냥 합성 스왑 거래 문서만 있는 거죠. 그리고 돈을 받는 거고요. 보통 구십오 퍼센트 정도 담보를 잡으니까 신용 리스크가 생겨도 뭐 다 잃거나 그렇진 않는데, 그래도 만약에 뭐 증권사나 자산운용사 간에 어떤 뭐 유동성 문제가 생기면 조금 떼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 신용 리스크만큼 보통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는 그런 가능성도 있고, 합성 거래라는 자체가 증권사와 자산운용사 간에는 좀 편하겠죠. 그냥 따로 사고 파는 게 아니고 가격만 맞춰주는 거니까 운용하기 훨씬 편하잖아요. 대신에 수수료가 많이 들어가요. 여러 가지 상품들을 다 합성으로 만들 수 있어요. 계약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상품을 내긴 되게 편리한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합성이 아닌 이티에프보다 합성 수수료를 따로 내기 때문에 조금 불리한 점이 있죠. 그리고 H라는 거는 환율을 헤징한다는 건데 환율 변동의 위험을 제거한다는 거고요. 미국 에스앤피 고배당이라는 거는 달러 자산일 거 아니에요. 그 달러 자산을 그냥 원화로 환전해서 가지고 있는 자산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환율의 위험성이 매일매일 제거가 된 거죠. 보통은 환 헤지 유리 사항은 금리 하락기냐 금리 상승기냐에 따라도 다르고, 국가의 통화 가치가 안정적이냐 아니면은 신흥국처럼 불안하냐 이런 거에 따라 다른데, 보통 신흥국 투자할 때는 환헤지를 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일 수 있어요. 신흥국의 환율이 불안하니까. 근데 선진국 미국 같은 거 투자하면 미국의 달러에 비해서 한국 원화가 더 불안한 통화잖아요. 그럴 때는 H가 아닌 환 노출이 된 달러 자산 그대로로 투자하는 게 좀 더 안정적일 때도 있어요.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이티에프를 고를 때는 먼저 운용자산 규모가 클수록 좋고요. 운용자산 규모가 클수록 상장 폐지될 확률도 적고 안정적이고 믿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운용자산 규모를 먼저 보고, 거래량이 많을수록 좋아요. 거래량 같은 경우가 적으면 호가 스프레드라고 해서 주식 거래라는 게 파는 사람은 매도 호가를 부르고 사는 사람은 매수 호가를 불러서 그 호가 간의 어떤 매칭에 따라서 주식이 거래되는 거거든요. 근데 거래량이 많을수록 그 호가 스프레드가 되게 촘촘해요. 그래서 팔겠다는 사람과 사겠다는 사람의 가격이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사고 팔 때 스프레드 차이로 인한 손실이 적은데, 거래량이 작고 소규모로 된 이티에프면 거래를 한번 하려고 하면 사고 팔 때 너무 차이가 큰 거죠. 그런 게 누적이 되면 결론적으로 운용 효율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거래량이 많을수록 좋고요. 수수료가 낮을수록 장기 투자할 때 장기 투자 수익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당연히 수수료가 낮을수록 좋아요. 원래 처음에 이티에프가 나올 때부터 액티브 펀드나 뮤추얼 펀드보다 수수료가 훨씬 낮았는데요. 미국에서는 뱅가드 그룹을 중심으로 최저 수수료를 받는 문화가 정착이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아직까지 수수료가 높아요. 그래도 그냥 뭐 일반 펀드보다는 절반 정도 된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ETF 종류에 따라서 수수료가 너무 천차만별이라 항상 이티에프를 고르실 때 수수료를 비교해 보시고서 고르는 게 좋고, 괴리율이 낮을수록 좋은데 ETF 자체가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코덱스 이백이라는 게 있다. 그럼 코덱스 이백 지수라는 게 있겠죠. 그리고 코덱스 이백이라는 이티에프가 있겠죠. 이 이티에프는 운용자산의 기초 인덱스를 성실하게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게 실시간으로 완벽하게 추종은 못하고 거의 실시간에 가깝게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괴리율이 높은 이티에프일수록 간혹 추종 인덱스와 가격 차이가 날 때가 있는데요. 그게 클수록 어쨌든 간에 이티에프를 매매할 때 조금 조금씩 장기적으로 수익률에 해가 되기 때문에 괴리율이 낮을수록 좋은데요. 운용자산 규모가 크고 거래량이 많을수록 괴리율도 보통 낮아요. 간혹 자산 운용사별로 뭐 운용을 좀 못하는 운용사도 있겠죠. 그런 운용사들은 똑같은 규모에서 괴리율이 좀 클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합성이 아닌 게 좋아요. 아까 합성 전략을 하면 ETF 매수자 입장에서는 불필요한 수수료가 더 나간다고 했죠. 합성 이티에프라는 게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 합성 이티에프를 하면 손쉽게 다양한 ETF 자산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건 자산 운용사와 증권사의 문제지 뭐 그쪽에서 성실하게 만들면 합성이 아닌 이티에프도 당연히 만들 수가 있겠죠. 굳이 똑같은 운용자산에 합성과 합성이 아닌 게 있다면 합성을 할 필요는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합성이 아닌 것이 좋다는 거고, 운용 전략이 따로 없는 그냥 인덱스를 성실하게 추종하는 이티에프가 보통은 더 좋아요. 그러니까 뭐 레버리지, 인버스, 합성, 뭐 TR, 커버드콜도 그렇고요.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또 수수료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특별하게 그 운용 전략이 필요하지 않으면 운용 전략이 따로 없는 것을 저는 선호하는데, 이건 약간 취향 차이가 있고 투자자에 따라서 커버드콜이나 TR, 레버리지가 필요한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개인마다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자산 배분 전략을 하기 때문에 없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고, 상장일이 오래된 것을 선호하는데, 상장일이 오래될수록 긴 기간 동안 운용 자산과 뭐 운영 효율성 같은 것도 검증이 됐을 거고, 운용 자산의 규모와 거래량도 꽤 많을 거고요. 그리고 상장일이 오래될수록 과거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어떤 수익을 거두었는지 backtest를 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상장일이 오래된 것을 하는 게 좋아요. 근데 또 같은 ETF 중에서 예를 들면은 미국 에스앤피 선물 이티에프다. 그러면은 처음 나온 이티에프가 역사는 깊지만 다음에 이 차, 삼 차로 나온 이티에프들은 아무래도 신생이다 보니까 그냥 아무 메리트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수수료가 좀 낮춰서 나올 때가 있어요. 새로 나오는 것들이. 뭐 그럴 때는 수수료를 비교해서 수수료가 낮은 걸 하면 되겠죠. 근데 어쨌든 같은 조건이라면 상장일이 오래된 게 더 좋다는 거고, 이티에프를 고르는 방법 간단하게 방법적인 순서를 알려드리면, 먼저 네이버 증권에서 검색을 해요. 네이버 증권에서 검색을 하고, 그럼 이제 대략적인 이티에프의 비교, 그 다음에 뭐 미국의 이티에프다, 인도에 투자한다, 베트남에 투자한다, 검색을 통해서 다 스캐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대략적인 정보는 다 볼 수 있는데 네이버 정보에서 부정확한 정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보수예요. 수수료죠. 수수료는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서 보는 게 좋은데 종목 정보에 가보시면은 에프엔가이드나 이런 쪽에서 제공하는 자료가 있거든요. 거기에 TER 보수라는 게 있어요. 이 TER 보수가 이 이티에프의 진짜 보수예요. TER 보수는 투자 설명서로 뒤져서 다 더해서 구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불편하니까 그냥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다 있으시잖아요. 거기서 그냥 종목 정보에서 TER 보수 찾아보시면 그게 진짜 보수니까 이건 따로 찾아보시면 되고, 종목별의 성과를 비교할 때는 보통 야후 파이낸스가 해외 주식할 땐 좋은데 이게 한글 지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한국어로 검색할 때는 구글 파이낸스가 편하더라고요. 근데 구글 파이낸스가 좀 단점이 있어요. 여러 가지 종목을 막 넣어서 분석하기가 좀 어렵고 딱 두 종목만 분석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코덱스 이백과 코덱스 이백 가치자본동을 오 년간 투자했을 때 어떤 게 과거 성과가 좋았나 이런 걸 비교하고 싶을 때는 구글 파이낸스에 가서 비교하면 편리하게 할 수 있어요. 대략적으로 우리가 어떤 종목을 그냥 크게 스캔해서 아 이런 걸 해야 되겠다 할 때는 일, 이, 삼 번만 하면 되는데, 디테일하게 그 종목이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그 이티에프가. 그런 거는 운용사 홈페이지나 투자 설명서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이걸 읽어보시면 돼요. 처음 하시는 분이 읽어보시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자세히 알아볼 때는 투자 설명서를 참고하면 되고, 투자 설명서를 봤는데도 모를 때가 있어요. 그런 거는 운용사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운용사 전화번호에 전화를 하면 운용사에서 자세히 설명해 주기도 해요. 그래서 뭐 사 번과 오 번까지는 그렇게까지 많이 하진 않지만 만약에 궁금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다는 거고, 원래는 네이버 증권창에서 검색을 해서 ETF 고르는 방법을 실제로 하는 거를 영상으로 찍어서 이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현재까지 설명을 하다 보니 약간 길어진 감이 있어서 실제로 인터넷에서 네이버 증권에서 검색을 하면서 종목을 찾아보는 예시 영상은 따로 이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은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 증권에서 직접 국내 상장 이티에프를 찾아보는 영상도 올라올 예정이고, 그리고 이티에프의 기초적인 정의와 장점, 단점에 대해서도 나중에 기회가 되는 대로 한 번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